네, 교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3월 30일 수요일입니다. 함께 나눌 성경 말씀은 시편 106편 되겠습니다. 106편도 여전히 긴 시편인데 48절까지 제가 먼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누가 능히 여호와의 권능을 다 말하며 주께서 받으실 찬양을 다 선포하랴. 정의를 지키는 자들과 항상 공의를 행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여, 주의 백성에게 베푸시는 은혜로 나를 기억하시며 주의 구원으로 나를 돌보사. 내가 주의 택하신 자가 형통함을 보고 주의 나라의 기쁨을 나누어 가지게 하사 주의 유산을 자랑하게 하소서. <clears throat> 우리가 우리의 <clears throat> 네, 죄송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조상들처럼 범죄하여 사악을 행하며 악을 지었나이다. 우리의 조상들이 애굽에 있을 때 주의 기이한 일을 깨닫지 못하며 주의 크신 인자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바다 곧 홍해에서 거역하였나이다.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이름을 위하여 그들을 구원하셨으니 그의 큰 권능을 만인이 알게 하려 하심이로다. 이에 홍해를 꾸짖으시니 곧 마르니 그들을 인도하여 바다 건너가기를 마치 광야를 지남 같게 하사 그들을 그 미워하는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며 그의 원수의 손에서 구원하셨고 그들의 대적들을 물로 덮으심에 그들 중에서 하나도 살아남지 못하였도다. 이에 그들이 그의 말씀을 믿고 그를 찬양하는 노래를 불렀도다. 그러나 그들은 그가 행하신 일을 곧 잊어버리며 그의 가르침을 기다리지 아니하고 광야에서 욕심을 크게 내며 사막에서 하나님을 시험하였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는 그들이 요구한 것을 그들에게 주셨을지라도 그들의 영혼은 쇠약하게 하셨도다. 그들이 진영에서 모세와 여호와의 거룩한 자 아론을 질투하매 땅이 갈라져 다단을 삼키며 아비람의 당을 덮고 불이 그들의 당에 붙으며 화염이 악인들을 살랐도다. 그들이 호렙에서 송아지를 만들고 부어 만든 우상을 경배하며 자기 영광을 풀먹는 소의 형상으로 바꾸었도다. 애굽에서 큰 일을 행하신 그의 구원자 하나님을 그들이 잊었나니 그는 함의 땅에서 기사와 홍해에서 놀랄만한 일을 행하신 이시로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멸하리라 하셨으나 그가 택하신 모세가 그 어려움 가운데에서 그의 앞에 서서 그의 노를 돌이켜 멸하지 아니하게 하였도다. 그들이 그 기쁨의 땅을 멸시하며 그 말씀을 믿지 아니하고 그들의 장막에서 원망하며 여호와의 음성을 듣지 아니하였도다. 이러므로 그가 그의 손을 들어 그들에게 맹세하기를 그들이 광야에 엎드러지게 하고 또 그들의 후손을 뭇 백성 중에 엎드러뜨리며 여러 나라로 흩어지게 하리라 하셨도다. 그들이 또 브올의 바알과 연합하여 죽은 자에게 제사한 음식을 먹어서 그 행위로 주를 경노하게 함으로써 재앙이 그들 중에 크게 유행하였도다.
그때 비느하스가 일어서서 중재하니 이에 재앙이 그쳤도다. 이 일이 그의 의로 인정되었으니 대대로 영원까지로다. 그들이 또 므리바 물에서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으므로 그들 때문에 재난이 모세에게 이르렀나니 이는 그들이 그의 뜻을 거역함으로 말미암아 모세가 그의 입술로 망령되이 말하였음이로다. 그들은 여호와께서 멸하리라고 말씀하신 이방 민족들을 멸하지 아니하고 그 이방 나라들과 섞여서 그들의 행위를 배우며 그들의 우상들을 섬김으로 그것들이 그들에게 올무가 되었도다. 그들이 그들의 자녀를 악귀들에게 희생제물로 바쳤도다. 무죄한 피, 곧 그들의 자녀들의 피를 흘려 가나안의 우상들에게 제사함으로 그 땅이 피로 더러워졌도다. 그들은 그들의 행위로 더러워지나니 그들의 행동이 음탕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맹렬히 노하시며 자기의 유업을 미워하사 그들을 이방 나라의 손에 넘기심에 그들을 미워하는 자들이 그들을 다스렸도다. 그들이 원수들의 압박을 받고 그들의 수하에 복종하게 되었도다. 여호와께서 여러 번 그들을 건지시나 그들은 교묘히 거역하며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낮아짐을 당하였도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실 때에 그들의 고통을 돌보시며 그들을 위하여 그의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 크신 인자하심을 따라 뜻을 돌이키사 그들을 사로잡은 모든 자에게서 긍휼히 여김을 받게 하셨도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여, 우리를 구원하사 여러 나라로부터 모으시고 우리가 주의 거룩하신 이름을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찬양하게 하소서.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영원부터 영원까지 찬양할지어다. 모든 백성들아 아멘 할지어다. 할렐루야. 아멘. 네, 시편 106편을 우리가 함께 읽었는데요. 분량도 대충 굉장히 유사한 정도입니다. 45절까지, 48절까지 그렇게 이제 돼 있는데, 105편과 106편은 굉장히 대조적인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105편은 하나님을 긍정묘사합니다. 하나님을 언약에 신실하신 분, 그 영원하신 언약 때문에 우리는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늘 체험하며 살았습니다. 이렇게 얘기한 반면에 106편은 그 언약에 대해서 얼마나 신실하지 못한가, 그러니까 백성들이 말이죠. 과거 이스라엘이 얼마나 하나님의 언약에도 불구하고 불순종하고 그 언약을 저버리는 행동을 했는가 하는 것들을 출애굽에서부터 대략 사사기까지를 건너뛰어가면서 지금 제시하면서 대조적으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노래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106편을 보면서 여기 지금 여러 가지 죄악들, 대표적인 이스라엘의 범죄 사실들을 나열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자신들을 구원하시고 용서하셨나 이런 것들 나오고 있는데요.
사실 우리 기독교 신앙 안에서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속죄입니다. 그러니까 믿음과 더불어서 이제 굉장히 중요하게 다뤄지는 개념이 속죄, 용서인데, 저는 그 오늘날 우리가 너무나도 그 용서와 속죄라고 하는 이와 같은 신앙적 어떤 명제를 굉장히 그 논리적이고 그 뭐라 그럴까요? 교훈적인 어떤 명제로만 이해하는 것에 굉장히 큰 문제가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님은 용서의 하나님이시다 이런 거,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하시는 분이시다, 이렇게만 믿는 것 자체가 가지는 어떤 맹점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용서의 하나님이니까 무슨 죄든지 용서할 수 있고, 능력의 하나님이시니까 무슨 죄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어, 이렇게 단편적으로 믿고 속 편하게 살 수는 있겠는데, 구약을 가만히 보면은 그런 식으로 이해하고 있지 않더라는 거죠. 오늘도 지금 용서라는 말, 하나님의 속죄라는 거 말하기 위해서 지금 105편과 106편에 이르기까지 거의 100절에 이르는 지금 이야기가 지금 나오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그건 뭡니까? 첫 번째는 하나님의 언약은 신실하신 하나님의 본성에 따른 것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누가 약속을 했을 때 약속을 끝까지 지키지 못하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 무능하기 때문이에요. 그 언약을 지키는 만한 인격도 환경도 감당해낼 수가 없는 때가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오늘날 그래서 이렇게 재판하고 변호사들이 성업을 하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체험한 바에 따르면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냥 하나님은 완전한 분이다 이렇게 말하지 않고 출애굽부터 지금 하나님의 언약을 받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으로 시작해서 출애굽과 애굽 정착, 가나안 정착에 이르기까지 전 과정을 살펴볼 때 체험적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을 느끼고 그 과정 안에서 여러 가지 실수와 반복적인 죄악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은 놀랍게도 그 모든 것에 영향을 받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계획하신 뜻에 따라 우리를 다시금 신실하게 보존하셨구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을 믿을만 하겠다라고 말하는 것은 우리가 어떤 신학적 명제를 가지고 하나님은 이런 분이라고 말하는 것과는 굉장히 다른 차이가 지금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인격적인 어떤 그 내용들이 전혀 다 날아간 상태에서 어떤 신앙을 신학적 명제로만 접하는 거는 굉장히 위험한 거죠. 그래서 이런 일이 생기는 거죠. 반복적으로 죄를 짓고도 부담이 없는. 그러나 구약적 이해를 가지고 보면 어떻겠어요? 용서해 주시지만 내가 또 이와 같은 삶을 살면은 안 되겠다는 생각들을 이제 더 하게 이제 되는 거죠. 그런 점에서 우리가 이제 시편 106편에 가지고 있는 굉장히 중요한 교훈적 요소가 있습니다. 뭐 정리를 좀 하자면 이제 굉장히 대조적인 거죠. 인간과 하나님은. 근데 그와 같은 대조적인 그 문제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용서하시는 거죠. 근데 왜 용서하시나?
여기까지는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우리는 그냥 거기까지 그냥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신다, 늘 사랑의 하나님이다, 다행이다 이렇게만 하지만 하나님이 왜 용서하시냐, 이걸 지금 생각을 해야 되는데, 지금 6절 이하에서부터 보면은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죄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세요. 그래서 이 죄 문제를 제거하기 위해서 44절 이하에도 보면은 이 백성들의 배은망덕한 이와 같은 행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 백성을 자비를 베푸셔서 용서하시는데, 용서에는 반드시 들어갈 단계가 뭐냐면 참회, 회개가 필요한 거죠. 저는 참회라고 말하고 싶은데 어떤 형식적인 종교적인 절차를 하라는 게 아니라 정말로 돌이켜야 되는 거죠. 그리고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용서하는 이유는 윤리적인 온전함을 위해서라기보다는 결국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가로막는 가장 중대한 걸림돌은 죄예요. 죄, 악. 이것이 있을 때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에 들어가지 못해요. 하나님은 언약에 신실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자기 백성 삼아주시기 위해서 우리 안에 있는 죄를 멸하시고 다시금 관계의 회복을 위해서 눈물겨운 사랑의 속죄를 실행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 맺음이 최종적인 목표, 그 관계 맺음 속에서 살아가는 것이야말로 온전한 삶이라는 어떤 정말 깨달음이 있기 전엔 우리가 죄 용서를 아무리 강조해도 그것은 별로 은혜되지 않는다. 저는 그런 생각을 이제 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그 하나님을 얼마나 사모하는지를 여러분들 다시 한번 돌이켜보고, 그 하나님으로 인해서 내가 더 이상 이와 같은 반복적인 죄악 가운데서는 도무지 살 수 없음을 정말로 처절하게 참회하고 고백할 수 있는 것이 경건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냥 지옥에 안 가려고 천국 가려고 회개한다. 그러니까 너무 기계적이잖아요. 그 말이 그와 같이 믿음으로 고백하는 사람에겐 무슨 큰 은혜인지 모르겠는데 정말 결국 그것 때문인가 라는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오히려 오늘 시편 저자는 그 참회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이유는 우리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단절시키는 모든 죄의 문제의 심각성을 깨달은 까닭이고요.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그와 같이 품으시고자 다시 한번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시고 새로운 관계 아래서 우리를 신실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신다고 하는 이와 같은 선포가 여기 있고, 그래서 시편 106편은 여호와께 감사하고 찬양하라 라고 말하고 있다는 거 우리가 생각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뭐 7절부터 이제 이후에 나오는 거는 광야 40년과 사사기를 이제 이야기하면서 결국은 이스라엘은 이와 같이 정말로 죄악 가운데 있었지만은 하나님 반복적으로 회복하고 반복적으로 도와주셔서 우리를 여전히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지위 가운데 놓으셨다. 오늘 그렇게 이야기를 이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도 너무 종교적인 경건 이런 거, 기계적인 경건 이런 거 우리가 저는 별 유익이 없어 보여요. 그래서 뭐 용서를 말하고 보혈을 말하고 십자가를 말하고 하지만 결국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청하시는 것은 하나님과의 아름다운 관계 안에서 하나님을 의존하는 가운데에서 그 뜻 안에 살아가는 것, 이것이 가장 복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다는 거 우리가 생각할 수 있기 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죄 문제로 인해서 하나님에게서 떨어져 나가는 거, 이게 창세기 3장의 일이잖아요. 이렇게 된 것이 결국 가장 불행한 현 시대를 만들었고 오늘 우리 시대가 그와 같이 하나님 없이 존재할 수 없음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날마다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고자 하는 이와 같은 경건의 열심을 우리가 믿음 안에서 날마다 발휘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 안에서 하나님 앞에 죄의 문제를 고하고 참회하는, 그리고 하나님과 아름답게 연합하는 그와 같은 은혜로운 삶 우리가 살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연속해서 105편, 106편을 보면서 우리의 믿음이 과연 목표하는 최종적 가치가 무엇인지를 생각합니다. 결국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살아가는 그 복된 삶을 우리가 다시 한번 소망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오히려 죄 용서라고 하는 개념이 뭐 십자가로만, 뭐 보혈로만 그렇게 뭐 이야기를 하며 단정적으로 말하면서 오히려 우리가 누릴 어떤 복락과만 연관될 때 우리의 경건은 결국 너무나도 그 피상적인 경건으로 전락하게 되고 그것이 너무나도 세속적인 태도를 오히려 지지하는 이와 같은 그릇된 교훈들로 변질되는 건 너무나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시금 우리가 잃어버린 하나님, 우리가 정말로 가까이 찾고 부르짖게 되지 않는 그 하나님에 대해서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고 하나님과 관계 맺고 그 거룩하신 자녀로서 우리가 살아가기 위해서 정말 참회의 자리에서 주님을 바라보는 복된 자녀들 되도록 하나님께서 우리 붙잡아 주시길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용서하시는 것, 그리고 우리를 다시 한번 구원의 은혜를 회복하시는 것을 통해서 우리를 가까이 부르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온전히 체험함으로써 이 땅 가운데서 새로운 담대함과 은혜 아래서 주님 앞에 헌신하게 되는 귀한 백성들이 다 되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와 같은 부르심 속에 다시 한번 내가 서 있음을 기억하면서 주님 바라보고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담대히 행하는 주의 백성들 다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도 부르시는 주님 앞에 참회의 음성으로 나아가서 뜨겁게 주님을 부여잡고 인생에서 다시 한번 새 힘 누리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